학교폭력이란 무엇일까요? 학교폭력은 단순 신체적 폭력뿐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폭행, 감금, 협박, 약취, 유인, 명예훼손, 모욕, 공갈, 강제적인 심부름 및 성폭력, 따돌림, 사이버 따돌림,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음란 폭력 정보 등에 의해 신체, 정신 또는 재산상의 피해를 수반하는 모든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유형을 보면 보시는 것과 같이 사이버 및 매체폭력, 성폭력, 괴롭힘, 따돌림, 사이버 따돌림, 폭력 서클, 신체폭행, 언어폭력 및 금품갈취 등 매우 다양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세부 유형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 가해 학생의 대부분이 학교폭력의 구체적인 내용을 잘 알지 못하여 학교폭력을 저지른 뒤 후회하는 사건이 많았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말씀드리는 학교폭력의 세부 유형을 잘 살펴보고 앞으로 학교폭력에 해당하는 잘못된 행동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기 바랍니다. 그럼 어떤 행동이 학교폭력에 해당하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상대방을 겁주는 행위가 있습니다. 행위자가 장난이었다 할지라도 상대방이 겁을 먹었다면 그것은 학교폭력에 해당합니다. 폭력적인 행위뿐만 아니라 폭력적인 말이나 거짓말 등으로 상대방에게 위협을 주었다면 그것도 학교폭력에 해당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겁주기 외에도 친구를 골탕 먹이거나 비웃는 행동, 빈정거리는 행동, 그리고 빵 셔틀이나 와이파이 셔틀, 친구들 앞에서 굴욕적인 표정 짓기 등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일을 강요하는 일 등은 모두 괴롭힘에 해당하는 학교폭력입니다. 다음 설명해드릴 학교폭력은 바로 성폭력입니다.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가하는 성적 행위는 모두 성폭력에 해당된다는 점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성폭력은 언어적 희롱, 음란 전화, 성기 노출 등 신체적, 언어적, 그리고 정서적 폭력을 포함합니다. 즉, 강간, 성추행 및 성희롱 등 광범위한 개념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상대방이 성적인 수치심을 느끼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학교 폭력은 요즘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 사이버 학교 폭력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밀접하게 연관되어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그리고 태블릿이나 컴퓨터상에서 이루어지는 폭력을 말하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던 따돌림이나 언어폭력 및 명예훼손 등 다양한 폭력이 사이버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온라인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학교 폭력은 이 범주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학교 폭력의 특징과 그 후유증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의 특징은 고의성, 반복적, 그리고 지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친구를 괴롭힌 행동에 고의가 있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반복적으로 이루어졌는지, 또 얼마나 오랫동안 이루어진 일인지를 판단하여 학교폭력을 판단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가해자가 고의성이 없었다고 우기거나 반복적이고 지속적이지도 않은 폭력을 저질렀다면 이 사건은 학교폭력이 아닌 게 되는 것일까요? 물론 자세한 사항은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를 통해 결정되겠지만 앞에서 말한 상황의 가해자 또한 반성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 등의 고의성이 확인되는 경우에는 학교폭력으로 처벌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학교폭력을 당한 피해자에게는 어떤 후유증이 남게 되는지도 살펴볼까요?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정서적인 불안감, 그리고 대인관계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심한 경우에는 정신분열이나 복수심에 따른 또 다른 폭력을 행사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고 심지어 자신을 스스로 해치는 일까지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피해 학생은 자신의 평화로운 일상을 완전히 잃어버린 채 이겨내기 힘든 여러 가지 후유증에 시달리면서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런 피해자가 되어 하루하루를 고통 속에 살아간다면 어떨까요? 힘이라는 것은 언제나 상대적입니다. 내가 힘이 세다고 하여 세상 모든 사람들보다 강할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친구에게 폭력을 휘둘렀던 사람도 언젠가는 다른 사람에게 폭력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피해 학생의 조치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 사안이 발생하여 학교폭력이 학교에 접수되면 학교 내 설치되어 있는 학교폭력 전담기구에서 정확한 사안을 조사하게 됩니다. 그 다음 조사된 자료를 바탕으로 객관적인 사실을 관련 학생들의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학교폭력 대책자치위원회가 개최됩니다. 그 후 개최된 학교폭력 대책자치위원회에서 피해 학생에 대한 보호조치 및 가해 학생의 선도조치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은 피해 학생에 대한 보호조치 내용입니다. 피해 학생에 대한 심리상담 및 조언, 그리고 일시보호, 치료를 위한 요양, 학급 교체 및 그 밖에 필요한 조치를 실시하여 학교 폭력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사항인데요. 학교폭력 사안이 발생되면 학교폭력 대책자치위원회의 심의 결과에 따라 서면 사과 또는 봉사활동, 십이 일 이내에 출석정지, 그리고 학급 교체, 전학, 퇴학 처분 등의 처벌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초등학교와 중학교의 경우 의무교육이라 퇴학을 시킬 수가 없으므로 강제 전학을 시키게 됩니다.
참고로 강제전학을 명령받으면 절대 거부할 수 없으며 교육청에서 정해준 학교에 반드시 출석하여야 합니다. 거리가 멀어도 정해준 학교에 등교를 해야 하고 만약 이것에 불복하여 기존 학교에 계속 등교할 경우 기존 학교에서는 가해자의 등교를 거부할 권리가 있으며 강제전학된 학교에서는 가해자를 결석 처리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이 호 조치 이상부터는 학교폭력법 제십칠 조 이 항에 의거하여 가해 학생은 특별교육을 받게 되는데요. 이때에는 학부모도 특별교육을 받게 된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학교폭력 근절을 위한 우리의 자세에 대해 살펴볼까요? 무엇보다도 우리의 행복권을 지키기 위해서는 학교폭력 상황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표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첫째, 내가 학교폭력을 말릴 수 있다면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저지하도록 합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친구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두 번째, 가해 학생을 말릴 힘은 없지만 그들의 행위를 몰래 기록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몰래 기록한 자료가 나중에 중요한 증거자료로 쓰일 수 있으며 친구를 위험으로부터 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세 번째, 친구 부모님이나 선생님에게 즉시 신고를 하기 바랍니다. 신고는 절대 고자질이 아닙니다. 오히려 불의에 맞서는 정의롭고 용감한 행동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네 번째, 힘든 친구가 있을 때에는 친구를 대신해서 상담 전화를 하기 바랍니다. 학교 폭력을 당한 사람의 경우 모든 의지를 상실하여 제대로 된 판단을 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 옆에서 잘 보고 있다가 그런 친구를 보게 되면 꼭 대신 상담 전화를 하여 도움을 요청하세요. 여러분의 도움이 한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혼자 하는 것보다는 여럿이 힘을 합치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나 혼자서 돕는 것이 어렵다면 여러 친구들과 함께 돕도록 하세요. 이렇게 한다면 훨씬 큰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학교 폭력에 대한 학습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하여 절대 학교 폭력을 저지르지 않도록 하고 혹시라도 학교 폭력을 당하는 친구가 발견이 된다면 꼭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지킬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